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과 에스겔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은 삼 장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를 굳고 마음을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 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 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오늘 이 에스겔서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만, 오늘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이 에스겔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고 우리도 스스로 반성하기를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에스겔서 일 장, 이 장, 삼 장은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사명을 주고 그 부르심에 따라서 일을 맡기는 과정인데, 이 일을 맡기는 상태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여러분 같이 묵상하면서 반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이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하냐면 첫 번째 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이마가 굳었고 마음이 굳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그의 이마라고 표현하는 것이 그들의 얼굴입니다. 우리가 보통 표현할 때 철판을 깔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떤 이야기를 해도 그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 표정이나 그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 상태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 상태가 지금 현재 마음이 굳어 있고 얼굴이 굳어 있어서 어쩌면 그들의 상태가 너무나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이 에스겔에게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 내가 너의 이마도 굳게 할 것인데, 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다이아몬드같이 그렇게 너의 얼굴을 굳게 만들어 줄 테니까 그들을 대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이런 위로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말을 전하면 그들에게 어떤 반응을 기대하지 마라. 그들은 어떤 반응도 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은 정말 돌같이 굳어 있으니 너도 얼굴을 금강석같이 해줄 테니까 담대하게 네 할 말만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말은 이스라엘 상태가 어떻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그들의 상태를 이미 알고 있어서 이 에스겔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준비를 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마음이 닫혀 있는 사람, 그리고 얼굴 표정 하나 변하지 않거나 혹은 얼굴 표정이 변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과 얼굴 표정이 다른 상태에 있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상상해 보시면 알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해도 그들은 앞에서는 아멘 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는 은혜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얼굴과 그 마음이 같지 않다는 것이죠. 저는 이 시대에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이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의 얼굴도 굳게 해줄 테니, 금강석같이 굳게 해줄 테니 가서 좀 할 말 해라. 그런 말씀으로 저는 들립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말씀하라고 하실까? 여러분, 이 시대에 뭘 이야기해야 될까요? 저는 요즘 한국 와서 보면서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한국이 가정 중심의 생활을 하고 정말 자식이 숫자가 적다 보니까 자식들에 대한 사랑이, 애정이 너무 많아져서 저는 이런 말씀 해주고 싶습니다. 자식들에게, 아이들에게 신경 그만 쓰고 이제는 너 자신과 영적 상태와 하나님의 나라에 좀 더 신경 써라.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몸 하나 치장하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려운 사람도 좀 돕고 내 이웃도 좀 돌아보고 내 주변이 어떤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나를 치장하기보다도 이제는 그만하면 됐으니 내 이웃을 좀 돌아보라고 말씀해 보고 싶습니다. 교회들에게는요, 이제 기도원 그만 짓고 땅 그만 사고 이제 빚내서 교회 좀 그만 짓고 정말 복음에 앞장서는 교회가 되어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온라인 교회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마지막 때에 저에게 마음에 부담이 없도록 하나님 전하라고 한다면 그보다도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오 장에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에스겔에게 머리와 수염을 삭도로 다 면도를 하고 그것을 삼분의 일, 삼분의 일로 다 소분해서 삼분의 일로 나누고 첫 번째는 불사르고 두 번째는 사방에 칼로 치고 네 번째는 바람에 흩날려라.
오 장에 가서 육 장에 보면 왜 그렇게 하라고 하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소분해서 다 심판해서 죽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전염병으로 죽이고 전쟁 나서 불에 태 죽이고 또 이 땅에서 기근이 나서 죽이고 다 죽이겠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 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심판에 관한 예언이라고 이 말씀을 이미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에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파수꾼이 무엇입니까? 영어로는 watchman입니다. 그냥 경계병, 군대 용어로는 경계병입니다. 적이 오는지 오지 않는지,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없는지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경계병이 뭔가를 발견했다면 소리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망대 높은 곳에서 소리를 치면서 사람들에게 경계를 알리는 겁니다. 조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이웃과 수다를 떨고 있으면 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경계병의 소리는 목숨이 달려있고 우리의 수다는 그냥 재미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파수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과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파수꾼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 에스겔에게 너는 가서 알려주는데 그들이 뉘우치면 그들을 살려주겠지만 만약에 그들이 그냥 죽게 되면 그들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이 말씀 뭐냐면 가서 증거해라. 가서 증거하지 않으면 너도 죽는다. 뒤에 말씀에 보면요, 이십 절에 보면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너의 손에서 찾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파수꾼의 사명이 너무나도 막중합니다. 증거해야 되고 그들이 정말 뉘우치지 않으면 그 핏값을 이 파수꾼에게 찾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만큼 이 에스겔이 받았던 사명은 막중한데 이스라엘의 태도는 너무나도 굳어 있습니다. 엄청난 부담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이 상태가 어떠냐 하면 십 절 말씀입니다. 이 십 절 말씀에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들으라.
에스겔에게는 마음으로 받아서 귀를 열어라 그랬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귀를 열어서 마음으로 받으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의 상태가 어떠냐면 그들이 이미 마음이 굳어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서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라. 이 말은 내 말을 듣고자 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는 귀로, 귀를 열고 마음으로 받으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귀도 마음도 다 닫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가서 전하라고 하는 말은 외국어로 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이 이스라엘 말로 전하고 어려운 말도 아니니까 니는 가서 복음을 그냥 전하기만 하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스라엘의 태도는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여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에스겔에게 나타나서 너는 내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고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줄로 동여매고 그리고 네 입이 입천장이 혀가 붙도록 자갈을 물릴 것이고 그들은 너를 꾸짖지 못하게 할 것이다. 자기들이 무슨 이야기를 들을 줄 알기 때문에 에스겔을 줄로 동동 매고 입에 재갈을 먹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십칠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들을 자는 들을 것이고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한 족속이라. 반역한 족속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마음의 문을 닫았고 자신의 귀를 닫았고 그리고는 도리어 선지자의 몸을 묶고 입에 재갈을 물리는 그런 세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이 정말 굳어지고 우리의 귀를, 귀를 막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교만함이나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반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올 때에 우리는 겸손히 그 말씀을 듣고 무릎을 꿇고 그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일 장 이 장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얼굴이 뻔뻔하고 배역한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분주하고 우리의 귀에, 귀가 세상에 열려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있지 않는 상태가 된다면 참으로 문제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의 문을 열고 귀의 문을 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지금이 마지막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쓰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성령의 은혜로 녹여내는 역사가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 기억하십시오. 패역한 세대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반성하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귀를 막고 마음을 굳게 하고 도리어 선지자의 입술을 틀어막는 그런 일들이 오늘 이 시대에는 일어나지 않는지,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는지 한 번 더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귀를 열고 마음을 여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